이거 어, 천셀 인사드립니다. 어, 오랜만에 또 산에 올랐습니다. 어, 또 온 김에 에, 기운동과 영철학, 영성문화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어, 무척 더운데 에, 어, 전번에도 어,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어, 이대로 쭉 가다 보면은 어, 대홍수, 또 대한파, 또, 고, 또 고열로 어, 생물들이 이 살기가 힘든 예, 그런 세상이 올 수도 있다. 예, 그런 말을 한, 한 번 한 적이 있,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과학이 발달하면 할수록 어, 지구의 예, 환경이 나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 과학의 부자, 부작용으로 의해서 어, 어, 환경이 나빠지고 또 기후변화가 생기고 어, 또 그로 인해 가지고 대한파, 대홍수, 어, 고열 이런 것으로 생물들이 살기가 힘든 세상이 올, 수, 올 수도 있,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준비를 해야 된다. 어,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음, 가만, 이제 요즘, 요즘 가만히 보면은 기후가 점점 더 더워지는 것을 알 수가 있, 있습니다. 어, 이게 이제 예, 점점 심해지고 어느 임계점 이상 올라가 버리면 예, 그때부터는 감당이 안 되는 쪽으로 이제 가버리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어, 심각해지는데 예, 그 전에 빨리 대처를 해야 되는데 에, 에, 전 세계 지도자들이나 어, 이런 좀 나름대로 어, 좀 뭔가 어, 영향이 있는 사람들이 나서야 되는데 별로 나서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런 걸 보면은 참 어떤 때는 참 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또 이제 기도를 해보면은 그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뭐, 뭐 과학자들이 뭐, 예, 과학적으로 뭐 이렇게, 이렇게 데이터를 내지 않더라도 기도해보면 하늘에서 어, 어, 앞으로 어떻게 될, 될 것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은 기후변화로 인해서 어, 이 환경이 나빠지고 또, 어, 그래서 그 영향으로 대한파 또 대홍수 이런 게 생기면 생기고 또 그래서 또 고열로 더워서 사람들이 견디지 못해 가지고 모든 생물들이 살 수 없는 그런 세상에 그런 세상으로 변할 수도 있다. 바로 기도해 보면 그런 답이 내려오는 것입니다. 수많은 성직자가 있고 교수도 있고 한데 이, 바로 그렇게 이, 이 영적으로 하늘한테 물어보고 답을 얻어서 대책을 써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맨날 이 신도나 모으고 조직 만들고 어, 그런데 바쁜 모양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힘도 없고 빽도 없고 뭐 가진 것도 없고 하니까 요즘 또 돈 벌라고 주식한다고 하다가 디스크도 생기고 또 뭐 손도 또 다쳐가지고 어, 그런 상태에서 있는데, 에, 또 이제 오늘 한번 산에 또 올라왔습니다. 어, 불교에 보면은 어, 사람의 구조가 색수상행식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색수상행식이라는 것은 색은 예, 육체 보이는 거, 이 몸, 어, 저기 육체 뼈와 살과 이래 보이는 부분, 이 몸통 부분을 색이라 할 수 있고, 수는 어, 느낌, 예, 느낌, 또 색수, 상, 상은 상상하는 거, 상상할 수 있는 거, 그다음 행은 행동하는 거. 그 마지막에 이제 식인데, 색수상행식, 마지막에 식인데, 색 이게 이제 마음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영철학은 주로 이 식, 이 마음의 문제를 다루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마음 안에 보이지 않는 영과 혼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음 안에 보이지 않는 영과 혼이 있어서 이것이 본질이라고 그랬습니다. 또 영혼 중에서도 영이 더 본질이라고 그랬습니다. 영은 하늘에 하고 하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본질이 영이고 이 인간의 본질이 영이기 때문에 이 영을 어, 알고 이 영을 또 어, 확대시키고 또 영이 본질이기 때문에 영적 삶을 또 살아야 하고, 또 그래서 어, 이 본질을 어, 어, 완성해 나가는 것이 삶의 이, 이 목표가 되어야 하고, 음, 그런 관점에서 색수상행식 이것을 음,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어, 또 있겠습니다. 어, 영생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또 한번 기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명, 하! 팡! 따하! 하! 창수! 강빵! 따하! 부징! 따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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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도! 구력천심 무상하니 도곡천야 들판을 넘고 천도의 거룩한 우주 성령 성불세계 영성세계로 진군전하는 나그네 품은 조화의 생명세계. 어허 살아다니는데 할렐루야 사이나래 영광의 하늘에 생명의 긴 가는 나그네 길 연도의 길, 하늘의 길, 랄랄랄랄라야난데 찬란한 생명의 길 흘러가네. 영광의 생명의 길, 하늘의 생명의 길, 영광의 갈맹이여, 하늘의 길 나그네 인생 삽삭거러다 유난도 유놈이 난데 유노 하늘의 길, 하늘의 길, 천상의 생명의 길, 나가는 인생 사랑의 길, 사랑의 길 흘러가네. 임처야 사랑의 길 흘러 흘러가네. 영광의 길, 하늘의 길, 광명의 길 흘러가네. 하! 탕따하니 후징타하 한빵따하 시후징 텅짱빵쭈 후징타하 인사이나 떡게니 난다이 걸어덕히니 산사이 걸어덕히니 난수문상 문도있고 신사이 나가래 하시노 공고였구는 난다라 천수만강 덕지 서궁천신 무상하니 도극 천야의 들판을 넘어가는 사랑의 메아리라. 불멸의 하늘의 영성세계로 쟁군전하는 나그네 풍운좌의 생명수 유불선을 초월한 무지개 돛담배 만조의 주인신 하늘의 영성세계로 쟁군전진하노라. 빵따하 후징타하 턱명천도 허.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